연휴 시작 강원도까지 가야하는 일정이라 이른 새벽 출발을 했다. 총 주행 거리 115km 팀업으로 찍으니 1시간 47분이 찍힌다. 오전 시간 남산이루터널을 이렇게 시원하게 달린 기억이 있었나 싶다. 옷을 무려 뭔가 틈틈함이 비어온다. 팀에 비해 당한 듯한나지 도착 시간은 점점 멀어져 간다. 10시가 다된 시간, 목적지에 도착을 했다. 거실로 사용할 텐트를 먼저 설치했다. 간단한 설치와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해주는 몇안되는 녀석이다. 6시 반에 도착했다는 하루의 블링블링 사이트가 이제야 눈에 들어온다. 갑자기 더워진 날씨, 이른 아침 눈을 뜬 탓에 낮잠이라도 자려 하는데 구석밖에 자리가 없다. 플라이라도 씌우고 해를 막아본다. 잠자리로 사용할 텐트는 개메쌀 엘브룸이라는 탐용 텐트를 들고 나왔다. 이제는 나무 그늘이나 I you. you are, you are. 나만간 그리드를 관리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담아볼까 싶다. 아마 나만큼 그리드를 많이 사용하는 캠퍼는 드물지 싶다. 텐트 설치 영상을 들어 놓으니 또한 새로운 어분이 든다. 장박에에서 사용했던 born. 텐트를 여서서본 본다. 설치만 끝나면 또다시 먹방이 시작된다. 이번 캠핑에선 그리들이 열일을. 눈잡 그리드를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충분히 달궈진 그리 o 에 키친타월을 이용해 기름을 발라도 기름색 이외에 묻어나지 않아야 한다. 조만간 그리 f a c 방법과 사용 후 청소하는 방법까지 한방에 정리하려 한다.

어 <목소리도> 이거 뭐야? 아까랑. 오! 까지요다 근데 닭이 왜 이렇게 넓어? 다리살만. 희생하면서까지 아, 맛있게 드실 수 no way. Mm -hmm. mm -hmm. I you Still the air. Mm -hmm. Keep the quiet. Mm -hmm. And I'll understand your every word. Still the end. Keep the quiet. Shimmer no way. Still the air Still the air Keep the quiet Now understand your every I'm not afraid to 然后可以扫吧，